이게 자꾸 귀가 열리다 보니까 이런 사고수들이 나오고, 그리고 부러지지 않을 일들도 부러지는 건데, 23년의 운으로 보면 쥐띠는 아주 좋습니다. 네.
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오늘 저희랑 이렇게 첫 촬영을 하게 됐는데 선생님이 어느 지역에서 어떻게 활동하고 계신지 시청자분들께서 궁금해 하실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선생님께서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서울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이 신령의 길을 가고 있는 화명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전화점사 그리고 방문점사 두 개 다 가능한 거죠?
네. 네. 아, 네, 가능해요.
예약을 하려면 보통 며칠 전에 좀 연락을 드려야 되나요?
제가 성격이 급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하루 이틀 전 정도는 되면은 아무래도 스케줄을 맞추지 않을까 싶어요.
당일 예약도 가능해요?
당일은 조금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시간대를 조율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시간이야 뭐 어느 정도는 맞출 수 있으니까.
알겠습니다. 자, 이 부분 시청자분들께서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네.
자, 오늘 제가 가져온 주제는 미리 보는 신년 운세 2023년 계묘년 쥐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어떤 운이 들어오고 무엇을 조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네. 쥐띠의 성향을 가지신 분들을 보면 보통 고집이 세요.
아, 고집이 세요.
네. 어떻게 보면 내 성향이 있다 보니까 내가 밀고 가는 추진력은 강한데 그거에 비해서 신비성은 조금 떨어지는 케이스입니다. 아무래도 올해 하반기까지는 쥐띠가 조금 조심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은 누구 말을 조금 쉽사리 듣다 보면 그거에 있어서 좀 부러지는 경우들이 많다 보니까 쥐띠들이 자기가 어떻게 가진 성향이 조금 단단하다 보니까 누구 말을 잘 믿지 않고 내 성향대로 가는 케이스들이 되게 많은데 정말 실질적으로 보면 귀가 아주 얇습니다. 네. 근데 내년 또한 아무래도 그닥 좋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왜? 내가 귀문을 닫고 산다라고 하기는 하는데 항상 열고 있어요. 어느 정도는. 이런 성향이 자꾸 나오거든요. 근데 23년에 보시면 사고수들이 조금 있다 보니까 그 부분만 조심한다라고 하면은 내가 앞으로 추진해 나가는 일에 있어서 부러지는 일은 없다고 하세요. 이게 자꾸 귀가 열리다 보니까 이런 사고수들이 나오고, 그리고 부러지지 않을 일들도 부러지는 건데 23년의 운으로 보면 쥐띠는 아주 좋습니다. 네.
그 조심해야 될 부분을 조심해서 2023년에 어떤 좋은 운을 받을 수 있을까요?
내년 같은 경우에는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계기에 발판이 들어서는 시기가 와요. 근데 올해 이 해가 지금 다 마무리될 때까지는 어떠한 계획도 세우지 않는 게 좋습니다.
아, 그러면 올해 2022년 같은 경우는 준비하는 기간을 갖고 2023년에 실행을 해야겠네요.
근데 저는 항상 모든 손님들한테 말씀을 드리는데 이동이 들어오기 직전에 준비를 해도 늦지 않습니다. 미리 해가지고 굳이 해서 고민할 필요 없고, 미리 한다고 해서 솔직히 그게 준비가 되지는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때에 맞춰서 준비해가지고 때에 맞춰서 터트려라, 항상 그 소리를 많이 해요. 그러니까 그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